네.
알았어요.
오늘은요, 빠스 고구마 간식을 만들려고요.
네. 아, 고구마.
그래서 미리 고구마를 잘라놨는데 이게 4등분을 하래요.
예. 예. 아,
네. 근데 색깔이 엄청 금방 변하네요.
예.
네. 이렇게 하고 한 4cm 정도로 하라고 그러네요. 4cm 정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돌려깎기라고 그러나요? 여기 모서리를 조금 부드럽게 깎아가지고요.
예. 아,
일단은 튀겨내기 전까지는 찬물에다 잠깐 담가놔야 될 것 같아요.
음,
색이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요.
예.
네, 이렇게 할게요. 튀기려고요.
예. 예.
일단은 물기를 제거해야 돼요.
예.
네.
지금도 아직 이거보다 큰 거예요.
잠깐 조용히 해주세요.
촬영 들어가죠.
네.
저거 하려고 제가 사서 고생하는 거야.
이렇게 물기를 빼가지고 튀길 거죠?
네. 네. 저번에 물기를 제거한다고 그래놓고 덜 제거해가지고요.
기름이 튀었어요.
튀었죠, 뭐.
이게 물에 담가놓은 고구마는 물기를 완전 제거해줘야 안 튈 거예요.
네, 네. 맞아요. 해볼까요?
기름 온도가 됐나요?
조금 덜 된 것 같은데.
그럼 조금 있다가 튀어야죠.
근데 언제 노인네 정리 총회 하면 나 불러라.
아직 조금 부족.
나도 연말에 해?
네, 수고했습니다.
야,
난 여기 접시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덜을까?
거기다 덜어. 거기다 덜어. 먹어. 얘가 나 우리 동생이 좋아한다고 했지?
몇 분 정도
냄새 난다고 그랬어, 그리고? 그냥? 간이 맞잖아?
좀 튀겨낼게요.
예.
네.
아, 이제 다 튀겨졌나요?
아니 이걸 이 닭을
네, 다 된 것 같아요.
예.
뜯어서 여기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참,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? 응?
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.
아, 조금씩 해, 맛있게.
생각에
네, 식용유 한 스푼 넣고요.
네.
네, 설탕 3스푼이요.
자기를 끼리 해먹고 돌 때 가는 거지.
조용히 좀 해주세요.
안 들려, 안 들려.
어렸을 때 그거 생각나요. 달고나인가요? 이제 넣어볼까요?
네.
물 조금만 넣을게요.
아, 이게 물을 좀 넣어야 굳어지죠?
네. 네.
아, 완성됐네요.
네. 이제 여기다 옮겨볼게요.
네.
너무 멀게.
그러니까 이거를
밥 있어? 밥 어딨어?
밥에다가 닭에다가 싸려고 했는데 이게 다 타고 저기로 고기만 있지. 밥 더 타워?
밥 더 줘.
차짜리 적다는 얘기지 내가.
난 많이.
네. 네, 오늘 빠스 고구마가 완성이 됐어요.
네. 네.
네.
네.
네. 맛있게 드세요.
네.